안녕하세요. 비즈니스의 가치를 지키는 청구 자동화 솔루션 청구스입니다. 오늘은 견적부터 시작해서 청구서 생성, 세금계산서 발행, 메일을 통한 입금 확인, 연체 시 자동 알림까지 이 모든 프로세스를 자동화하는 청구스를 실제 화면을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견적부터 시작하는 프로세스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견적서 클릭 후 새 견적서를 눌러줍니다. 저장된 고객 중 한 곳을 검색해서 선택해주고요. 참조 같은 경우는 선택 시 이메일이나 알림톡이 같이 발송되는 고객의 다른 담당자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견적서의 작성일, 유효기간을 선택해 주시고 품목을 입력해 줍니다. 할인 정보가 있는 경우는 퍼센트나 금액으로 입력이 가능하고요. 견적서에 들어가는 비고, 이메일이나 알림톡에 들어갈 안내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첨부 파일을 첨부한 경우 이메일이나 알림톡에 해당 파일이 같이 발송이 돼서 고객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 소개서나 이미지 파일 등을 첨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의 견적서가 생성이 되고요. 바로 발송하기를 누르면 고객이 이메일이나 알림톡으로 견적서를 받게 됩니다. 견적서 이메일은 이런 식으로 발송이 되고요. 견적 내역, 안내 메시지, 담당자의 연락처, 그리고 아까 첨부한 파일과 견적서가 PDF 파일로 첨부되어 발송이 됩니다. 또한 별도로 견적서를 다운로드하고 거래 명세서 다운로드, 거래 성사 여부 체크 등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낸 견적서가 실제 거래가 성사되어서 청구를 해야 되는 경우는 청구서로 전환을 눌러줍니다. 그럼 기존의 견적서 데이터가 그대로 반영된 청구서가 생성이 됩니다. 청구서 같은 경우는 견적서 다르게 결제 기한이라는 항목이 존재하는데요. 이 결제 기한을 지났을 때까지 입금이 안 된 경우 자동으로 납부 지연 안내가 발송되면서 장기 연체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입금 계좌 같은 경우는 공동인증서 연동을 통해서 연동한 계좌를 선택할 수 있고요. 이 계좌로 입금되는 데이터들을 1시간에 한 번씩 끌고 와서 청구건과 자동으로 매칭해서 결제 완료 처리를 하고요. 결제가 완료가 되면은 담당자님과 고객에게 결제 완료가 됐다는 알림을 드립니다. 청구 프로세스는 세금계산서 증빙 없음으로 선택할 수 있고요. 세금계산서 중에는 청구세금계산서, 영수세금계산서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청구세금계산서 같은 경우는 세금계산서를 먼저 발행하고 입금 요청 청구를 하고 1시간에 한 번씩 입금 모니터링을 하다가 결제 완료가 되면 결제 완료 알림을 드리는 메일이나 알림톡을 고객과 담당자님에게 보내드리고요. 설정한 결제 기한까지 입금이 되지 않으면 납부 지연 안내를 일주일에 한 번씩 반복적으로 발송하게 됩니다. 영수세금 계산서 같은 경우는 먼저 입금 요청 청구를 하고 1시간에 한 번씩 입금 모니터링을 하다가 결제 완료가 되면 바로 영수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하고요. 영수세금계산서 발행 완료가 되면은 세금계산서와 결제 완료 알림을 같이 보내드립니다. 마찬가지로 결제 기한 내 입금이 되지 않으면 납부 지연 알림을 메일과 알림톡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반복적으로 보냄으로써 장기 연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견적서와 마찬가지로 비고, 안내 메시지, 첨부 파일을 입력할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 하나의 청구서가 생성이 됩니다. 다음을 누르면 청구서 데이터와 동일한 세금 계산서가 생성이 되고요. 세금 계산서에만 별도의 작성일자, 비고 등을 입력해 줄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다 확인하고 저장 및 자동화를 누르면 자동화 프로세스가 알아서 시작이 됩니다.
저는 청구 세금 계산서를 선택했기 때문에 세금계산서 먼저 발행하고요. 세금계산서 발행이 완료가 되면은 세금계산서 및 청구 알림을 고객에게 발송하게 됩니다. 1시간에 한 번씩 입금 데이터를 모니터링하면서 해당 청구건의 데이터와 대조하고 매칭이 되는 경우 자동으로 결제 처리를 하고요. 결제가 완료가 되면 결제 완료 알림을 메일이나 알림톡으로 고객사의 담당자님과 유저분께 같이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설정한 결제 기한까지 입금이 되지 않으면 연체 알림 발송을 결제 기한 다음 날부터 매주 한 번씩 자동으로 발송을 하여서 실제로 장기 연체가 감소하는 효과를 보고 있는데요. 저희 고객사 중에 한 외주 개발사는 청구스 이전에 한 달 이상 장기 연체건이 15건에 달했는데 청구스 도입 이후 단 한 건으로 주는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실제로 어떻게 이메일이 가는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청구 세금계산서 발행이 완료가 됐고요. 이제 세금계산서 및 청구 알림을 메일과 알림톡으로 보내줍니다. 세금계산서 및 청구 알림은 이런 식으로 메일이 오고요. 청구 내역, 연락처, 안내 메시지를 적은 경우는 안내 메시지도 같이 포함이 되고요. 세금계산서 바로 확인을 통해서 고객이 세금계산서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첨부했던 PDF 파일과 청구서가 첨부되어서 발송이 됩니다. 세금계산서 및 청구 알림 발송까지 완료가 됐고 이제는 1시간에 한 번씩 입금 데이터를 끌고 오면서 입금 확인을 하는데요. 33,000원이 입금이 되면 자동으로 결제 완료 알림을 체크하고 결제 완료 알림 메일이나 알림톡을 발송합니다. 결제 완료 알림은 이런 식으로 발송이 됩니다. 청구 내역과 결제 금액, 연락처, 안내 메시지, PDF 파일이 첨부돼서 발송이 됩니다. 네, 결제 완료 알림까지 발송이 되면은 하나의 청구건이 결제까지 완료된 것으로서 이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청구건이 되는 것이고요. 청구스가 선사하는 경험은 자동화 클릭 한 번으로 결제 완료 알림을 받게 되는 경험을 드립니다. 중간에 모든 프로세스는 자동화가 되는 것입니다. 고객이 만약에 결제 기한까지 입금을 하지 않는 경우는 어떤 식으로 메일이나 알림톡이 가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일은 이런 식으로 발송이 되는데요. 이 연체 알림 메일의 문구는 저희가 수십 번 수정을 했습니다. 고객 데이터들을 확인하면서 가장 빠르게 연체건의 수납이 이루어지면서 동시에 받아보는 고객이 기분 나쁘지 않을 문구를 위해서 테스트를 하면서 문구를 계속해서 수정을 했고요. 저희가 현재 데이터상으로 가장 효과가 좋고 받아보는 고객도 기분이 안 나쁜 그런 문구가 바로 이렇게 심플한 문구였습니다. 결제가 확인되지 않아 안내드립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라고 보냈을 때 받아보는 고객이 입금할 확률이 가장 높았고 동시에 받아보는 고객이 심리적으로 부담도 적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알림톡 같은 경우는 이메일 템플릿과 같은 문구가 카카오톡 알림톡으로 발송이 됩니다. 저희가 고객 데이터로 확인을 했을 때 납부 지연이 발생했을 때는 메일보다 알림톡을 같이 보냈을 때 더 효과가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보통 메일함에는 많은 메일들이 쌓여 있기 때문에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알림톡을 받았을 때는 해당 부분을 확실하게 인지하고 빠르게 입금해 주시는 경우들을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견적부터 결제 완료까지 모든 프로세스를 자동화하는 청구스, 현재 14일간 모든 기능을 무료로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에 청구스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청구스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만든 비즈니스의 가치를 1원도 놓치지 말고 안전하게 지키세요. 이상 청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